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있고 멋있는 썸타다입니다. 예. 어제 제가 제 차를 올려드렸어요. 예, 보그. 차 정말 좋았습니다. 보그의 동생이라고 불리우는 차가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가 그 차량입니다. 어떤 차량이냐고요? 쉐보레 그랜드 체로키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얘는요, 5만 킬로밖에 안 달렸는데 오늘 준비한 금액이 1,000만 원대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풀사이즈 수입산 SUV 그랜드 체로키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차는요, 수입산 아주 풀사이즈 대형급 SUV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준비한 이름 여러분 확실합니다. 뭐가 확실하냐면 얘가 지금 키로수가 5만 킬로대, 신차 출고 금액 약 7천만 원대 출고했거든요. 오늘 가격은 일단 1,000만 원대 드릴 거고요. 게다가 3.6 오늘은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힘 기가 막힌 녀석으로 준비했습니다. 4륜구동 되고요. 실내 안드로이드 작업까지도 싹 이쁘게 거쳤는데요. 보그와 별 차이가 없을 정도로 편안한 승차감을 준다라고 해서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고요. 자동차 전문 칼럼 기자들이 이 차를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래서 승차감이 정말 좋은데 정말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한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 13년 11월 11일 빼빼로 데이 날 등록을 했네요. 14년식 버전이고요. 키로수가 58,000km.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그냥 집에 세워놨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일류에서는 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이력에서는 우측에 도어만 2개, 단순 교환된 모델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 쉐보레 그랜드 체로키 3.6 V6 오버랜드 등급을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지프.
아, 쉐보레라 그랬어? <laughs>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3.6 V6 오버랜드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1,000만 원 딱 중후반대 준비했고요. 여러분들 진짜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지금부터 바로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차량을 좀 소개하면서 보니까 준수가 신입인데 체로키라는 모델이 어떤 모델인지 어떤 인식을 갖고 있어? 너가 봤을 때?
사실 밖에 돌아다니면 지프라 그러면은 다 1, 2억 하는 줄 알아요, 친구들도. 차 잘 모르면.
그래?
네.
그리고 지프에서 유명한 차가 뭔지 알아?
아니요?
루비콘,
뭔지 알아요.
오프로드.
네.
그러니까 얘네 회사가 SUV를 정통으로 잘 만들고 그 라인업 중에서는 오프로드에서는 루비콘이 있고 이제 패밀리 SUV로 최상위 버전에는 어떤 차가 있냐면 그랜드 체로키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지프에서 가장 좋은 세그먼트가 얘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어.
오케이?
네.
자, 그에 반해 얘가 지금 현재 키로수가 진짜 짧아요. 5만 킬로대. 그래서 구입하시는 분들, 수입차 좀, 누유되거나 키로수 많은 차들 정비 걱정돼요 하셨던 분들은 키로수 들으시면 어떤 느낌 와요? 걱정 안 해도 될 정도로 키로수고요. 게다가 얘가 또 디젤이 아니에요. 디젤이 아닌 힘 좋은 V6 엔진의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더욱더 소음적인 부분, 경정비적인 부분에서도 걱정이 안 될 부분이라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얘가 그래도 수입 대형급 SUV이기 때문에 신차로 판매했던 금액대가 고가예요. 약 7천만 원대. 근데 5만 킬로밖에 안 탔는데 오늘 준비한 금액이요, 1890. 1890만 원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지금 스포티지 투싼보다 가격이 쌉니다. 자, 그래서 내가 이 정도 사이즈를 끌고 싶다, 대형급 SUV 좋아하셨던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정말 군침이 돌 만큼 그 정도로 매력적인 오늘 쉐보레의, 자꾸 쉐보레래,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자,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이제 외관 컬러는 이제 약간 다크한 실버 색상을 갖고 있습니다. 약간 사막을 딱 잘 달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컬러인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헤드램프는 LED 전방 센서 올라가져 있고, 지프에 또 이렇게 세그먼트, 이렇게 7개의 그릴이 이 차량의 패밀리 룩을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호기심이 많아. 자, 그리고 이제 옆태를 보여주시면 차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뭐 차박 캠핑 혹시 가족 구성원이 좀 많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정말 여유 있게 아주 여유 있는 사이즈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휠도 보여주시면 아주 큼지막합니다. 타이어 잔여량 50% 정도 남아있고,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인치네요. 20인치 휠 타이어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그랜드 체로키, 그랜드 체로키라는 네이밍, 레터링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에는요, 또 이제 파선도 올라가져 있고, 안드로이드 작업까지도 또 예쁘게 작업을 해놨어요. 그래서 좀 잠시 후에 이렇게 실내 옵션 설명드릴 때 한번 더 안내를 해봐 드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보셔도 공간 상태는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뭐 열선 시트 기능 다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쪽에도 이렇게 그랜드 체로키, 오, 휠 타이어 잔유량 많이 남았는데요. 예, 한 50% 이상 남아져 있고, 그러니까 디자인을 이야기하면 사실 진짜 약간 정통 SUV 좀 느낌이 강하고 직각 느낌의 아주 강인한 남자의 힘을 좀 보여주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저랑은 좀 다르죠. 저는 약간 이렇게 막 강인한 남자 이미지는 아니잖아요. 약간 어떤 이미지지 내가?
어, 어, 아, 멋있는 대표님.
할 말 없어? 아, 그치. 맛있고 멋있는. <laughs> 아, 그래. 고마워.
<laughs> 사회생활 해야죠, 저도.
<laughs> 그래서 듀얼 머플러 그리고 4x4 기본 4륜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거 뭐 2륜이에요, 4륜이에요 물어볼 필요 자체가 없어요. 왜? 그냥 4륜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를 이렇게 하나 빼두셨는데 이렇게 타이어 진짜 크다. <laughs>
그러니까요. 이걸로 지옥 훈련 할 수 있겠는데요?
<laughs> 아, 군대 가서 타이어 좀 끌었어?
아, 전설의 외인 구단 있잖아요.
<laughs> 이거 못 열겠다. 예. 아무튼 이렇게 타이어가 한 짝이 또 스페어 타이어가 있네요. 뒤쪽에 폴딩, 폴딩 다 가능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전동입니다. 전동 버튼은 이쪽에 이렇게 이쪽에 있습니다.
오.
자, 뭐 일단 1차적으로 가격이 오늘 너무 저렴하게 들어왔죠. 2천만 원대 판매를 해도 절대 손색이 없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오늘도 가격을 아예 죽여서 왔습니다. 1890만 원에 5만 킬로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일단 다 고급스러워요. 왜냐면 얘도 이 판매하는 회사 지프에서 가장 좋은 세그먼트이기 때문에 핸들도 가죽 투톤의 우드 핸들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차량 리프트 기능도 올라가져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도어 쪽에는 먼저 일단 오토 윈도우 적용이 되어 있고, 왼쪽에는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입니다. 자, 그리고 시트도 기본 전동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일단 시동을 켰는데 너무 조용하고, 역시 내 키로수가 58,000. 준수가 요즘 출퇴근 거리도 멀고 캠핑 좋아하니까 요 정도면 1년에 5만 킬로 뛰지 않니 너는?
네. 저는 이 페이스면 지금 1년에 5만 뛰긴 합니다, 지금.
그치?
네.
아, 그래서 지금 이 차는 10년이 좀 안 됐는데 지금 5만 킬로밖에 안 탔으니까 1년에 5,000 킬로.
네.
와, 근데 진짜 마실용? 세컨 카로 타셨을 것 같기도 한 정도의 정말 짧은 키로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의 10년이 저의 1년인 거죠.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자, 그리고 위쪽에는 또 파노라마 타입의 썬루프입니다. 예, 개방감 너무 좋고요. 자, 그리고 얘가 대부분 내비가 수입산이 좀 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대부분 저희가 이제 안드로이드 작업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작업 비용은 100만 원 이상 하고요. 일단 뭐가 좋냐면 뭐 블루투스라든지 이런 핸드폰하고 연동이 다 됩니다. 그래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하고, 일단 뭐 내비게이션도 티맵으로 이렇게 좀 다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입차에 되게 좀 불편한 부분이 벤츠는 내비를 못 써요. 근데 다른 브랜드도 다 비슷하단 말이죠. 근데 얘는 안드로이드 작업을 해놔가지고 핸드폰이랑 다 연동이 가능한 부분이라고 한 번 더 좀 설명을 드려보고, 이제 후방 카메라도 아주 시원하게 시원하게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그 아래쪽에는 볼륨 버튼 올라가져 있고, 뭐 에코 VDC 기능, 뭐 전방 추돌, 이렇게 전방 센서 기능 올라가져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컵홀더 올라가져 있고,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차량 리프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잘 쫙 올라옵니다. 사륜구동 버튼, 주행 타입, 뭐 이렇게 오프로드 가능한 부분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또 이렇게 정말 뭐 오랜만이죠. 아니, 그랜드 체로키 오랜만에 준비했는데요. 일단 가격 여러분 죽여서 왔고요. 차량의 내용적인 부분은 아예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오늘 이렇게 맞춰볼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 쉐보레 그랜드 체로키 함께 했고요.
지프요.
아씨.
<laughs>
<laughs> 야, 그만해, 씨.
아니, 여태까지 4번 언급 다 쉐보레를 하셨어요.
죄송합니다. 지프입니다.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카톡 문의, 전화 문의 편안하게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